어, 오늘의 생활 법문은 돈과 관련하여 어, 인생의 길이라는 주제를 걸고 어, 법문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 경제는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로 코로나가 오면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하던 일들이 곳곳에서 중단이 되고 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으면서 수많은 실직자가 생기고 신용불량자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기업들이 부도로 이어지고 가정파탄이 일어나고 자살자가 늘어나면서 서민 경제는 언제 다시 일어나서 회복이 될지 모르고 있으니 참으로 답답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요즘 세상이 많이 어렵고 힘들다 보니 어, 부자가 되는 법이라고 하면서 여기저기에서 유튜브 방송으로 심지어는 종교인들까지 나와서 서민들의 어려움을 더 부추기고 있다는 것을 볼 때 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요즘 정치인들이 돈봉투 사건에 휘말려 뉴스를 통해서 종종 어, 나오는가 하면 돈 때문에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보험금을 타려고 자식이 감옥에 끌려가고 부모와 자식 간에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눈만 뜨면 사회적으로 돈과 얽힌 사건 사고들이 무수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볼 때 또한 어리석은 사람들은 세상을 쉽게 살려고 남의 돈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남을 속이거나 사기를 치고 갈취를 하고 절도를 하는 그 모든 행위들은 상대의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하고 결국 본인 스스로도 죄업의 무거운 윤회의 고통 속에서 벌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추한 것은 돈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돈이 없으면 사람을 움직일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난 속에서 살아가고 싶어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모두가 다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일반 사람들과 차이는 의식주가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하루 세끼를 먹고 잠을 자고 대소변을 보는 것 외에는 전혀 다를 바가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재산을 많이 모으려는 욕심 속에 끊임없이 자신을 불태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돈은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 중요한 연결고리의 역할을 해줌으로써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쓰여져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때론 사람을 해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동시에